서림님, 혹시 제가 계속 말 시키고 말 막고 해서 기분 계속 나쁘시진 않으셨나요? 죄송합니다. 아니, 뭐가 죄송해요. 어떻게 보면 로스트아크 전체 컨텐츠 중에서 정말 소수만이 즐기고 있다고 생각해요. 스토리 관련 컨텐츠는요. 로스트아크 스토리 얘기할 때 이 소수들이 모여가지고 다 같이 무언가 생각을 공유하는 행위는 어떤 말도 헛소리가 아닙니다. 아, 이거 박서림이 들으면 정말 한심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 정도도 이거 질문일까? 이거를 고민하지 마세요. 뭐 요즘 댓글들 보면 뉴비들이 베아트리스 흑막인가요? 이런 댓글도 다는데 무슨 뭐 그런 게 어딨어. 많이 하고 적게 알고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마음대로 말씀하세요. 라카이서스는 카멘의 공격을 받고 당한 상태로 슈샤이어를 공격하려고 하는 찰나에 시리우스를 섬기는 빙결의 사제단이 라카이서스를 봉인합니다.
마음대로 말씀하세요.
아크라시아 땅값은 어떻게 보냐고요? 땅의 가치는 첫 번째 인프라, 두 번째 안전, 치안, 세 번째가 날씨, 환경 이런 거잖아요. 아크라시아 전체를 통틀어 봐도 제일 비싼 곳이 무조건 있어요. 그곳이 어디냐면 베른 북부입니다. 온 국가와 무역협정을 체결했고 굉장히 많은 부를 축적했고 부자들이 사는 동네는 당연히 베른 성입니다. 여기가 제일 비싸요. 베른이라는 대륙에는 이제 오크와 고블린 무리들만 살고 있었죠. 사람이 살 수 있게끔 만든 여왕이 한 명 있었어요. 바로 에아달린 여왕이었어요. 진짜 뭐 착한 척하죠. 애정 호감도 하신 분들 진짜 막 아무것도 모르는 척 순진한 척 하잖아요. 이 여왕 알거 다 아는 여왕입니다. 제나엘 사태에서 책임자가 있었어요. 그 책임자 중 한 명이었던 에아달린이 로엔델에서 추방당합니다. 아제나는 그를 불쌍하게 여기고 그녀를 베른이라는 땅으로 이주하게끔 도와주죠. 이 베른에는 어떤 생명체들이 있었냐면 고블린과 오크들이 원주민으로서 여기를 점령하고 있었어요. 고블린과 오크들을 보자마자 에아달린은 야, 저거 더러워 치워.
기사들이여.
야, 저거 더러워 치워. 이래가지고 실린의 마법 공학 병기들로 그들을 쓸어버리기 시작해요. 수많은 오크와 고블린들이 뛰어놀던 베른이라는 대륙은 순식간에 초토화가 돼버리고 오크와 고블린들은 도망쳐서 어디에 정착하냐면 파르나 숲 구석탱이 고블린 마을을 만들고 여기에 고블린들이 이주해요. 자, 그렇게 숨어 살던 고블린들이 모험가로 인해서 들키게 됩니다. 몬스터를 목격했니 뭐니 하면서 그게 에아달린의 귀까지 들어가요. 그래서 에아달린 직접 고블린 마을로 갑니다. 여기 마을의 그 촌장을 보고 그런 말을 해요. 야, 니네 다 죽을래? 아니면 눈에 안 띄고 여기서 가만히 살래? 에아달린이 말한 실제 대사는 달랐지만 저는 그렇게 보였어요. 정복 여왕 에아달린은 이렇게 이제 베른을 점차 갖고 나갑니다. 그런데 베른 여왕 에아달린은 실린이지만 실린 같지 않은 국가 운영을 했어요. 에아달린은 과거에 생각했습니다. 아, 저 아제나 꼰대 때문에 진짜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에아달린이 생각합니다. 아, 추방된 김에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자. 그동안 저 꼰대 밑에서 난 뭘 못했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이 베른이라는 도시의 자유무역. 그래서 아크라시아 전체에서 굳이 땅값이 제일 비싼 곳을 꼽자면 바로 베른이에요.
뭐 인프라 좋고 있을 거 다 있고 뭐 모험가 길드도 있어가지고 치안 보장이 되고 에아달린 여왕 그리고 태양의 기사단 그리고 달의 기사단까지 이제 국방력도 강해. 베른이 제일 땅값이 비싸요. 빠밤빰빰. 베른은 가장 땅값이 비싼 곳이지만 가장 비싼 집은 또 따로 있어요. 로스트아크에 등장하는 집 중에서 가장 비싼 집 어디냐면 니나브 집입니다.
짜잔! 우리 집에 온 것을 환영해.
자, 아리안 오브에서도 정말 알짜배기 땅 중에 하나, 니나브의 집. 저는 니나브가 횡령을 했다고는 말을 안 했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부를 축적할 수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라우리엘 뭐 뒷배가 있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마어마하게 부를 축적을 했나봐요. 그 축적한 부로 집을 샀는데 무려 명예의 도서관 바로 앞 스퀘어홀, 그러니까 이거 뭐 스세권이죠. 스퀘어홀 바로 옆에 있는 집을 구매합니다. 입지가 제일 좋아요, 아리아노브 중에서. 그래서 이 니나브의 집이 모든 전 대륙 통틀어서 가장 비싼 집.
우리 집에 온 것을 환영해.
니나브 집 안에 들어가 보면 온갖 장식품의 사치에 아주 그냥 장난 아닙니다. 근데도 그 집을 500년 동안 비웠어요. 500년 동안 비웠는데도 불구하고 집에 방문했는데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해. 그동안 먼지 누가 관리했을까? 누가 청소하고 다녔을까? 프리우나가 왜 니나브의 집에 들어와가지고 화를 냈을까? 내가 이 집 내가 샀어야 됐는데 네가 사놓고 500년 동안 존버 타가지고 내가 네 집 시세 떨어져도 못 사고, 그런 스토리가 좀 있지 않을까. 물론 이 내용은 모든 사실과는 동떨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뭐 아무튼 제가 생각한 거고요. 빠밤빰빰. 자, 제일 비싼 거 두 가지를 봤어요. 땅값이 제일 비싼 거 베른 북부. 집 중에서 제일 비싼 집은 니나브의 집. 그럼 반대로 제일 싼 땅값은 어딜까요? 땅값이 제일 싼 곳. 지도 보면은 두 개가 보이죠? 바로 두 개가 보일 거예요. 슈샤이어, 페이튼. 데런의 땅, 페이튼이 가장 쌀 겁니다. 자, 보세요. 니나브는 투기꾼입니다.
절대 말하면 안 돼.
니나브는 투기꾼입니다. 자, 페이튼이 왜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까? 왜 죽음의 어둠의 땅이 됐습니까? 땅값이 싸진 이유, 니나브가 였다가 카멘 어둠의 창을 니나브가 떨갔습니다.
나는 화살을 날렸어. 남은 어둠은 페이튼으로 떨어져 대지를 검게 물들였지.
니나브는 투기꾼입니다. 고의였던 아니었던 그건 잘 모르지만 제가 볼 땐 고의로 보여집니다.
자, 페이튼 땅값을 이렇게 500년 전에 떨궈 놓은 이유가 뭘까요? 지금 니나브 장부 조사하면 뭐 실제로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는 모르지만 니나브 지금 장부 조사하면 페이튼 땅 사고 있을걸? 개떡락한 페이튼 땅을 겁나게 사고 있지 않을까, 니나브가. 지금은 이제 떡상의 기회가 점점 오고 있으니까 페이튼이 점점 해방되고 개방되고 있죠. 자, 페이튼이 그렇게 해서 가장 싼 땅, 현재까지는요. 페이튼 땅값은 고공행진할 겁니다. 명심하세요. 6월달이나 8월달쯤에 소울이터 소식 들리면 더 떡상합니다. 빠밤빰빰. 이제 오늘 볼다이크 이제 전조 퀘스트를 하면서 진 매드닉을 또 만났는데 진 매드닉 국정감사를 해야 됩니다. 진 매드닉 리겐스 마을에서 종탑 광장에서 해방의 종을 쳤어요.
이제야 진정한 새벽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군.
자, 더 이상 우리는 노예가 아니다. 슈샤이어에서 가장 부자였던 노예상이 있었어요. 그 친구가 바에단이었습니다. 바에단을 몰아내고 슈샤이어에는 진정한 자유해방이 찾아왔어요. 그 바에단은 슈샤이어에서 가장 막대한 부를 축적한 사람이에요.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이란 말이죠. 근데 여명단과 모험가에 의해서 바에단은 몰아내졌어. 그럼 바에단이 가지고 있던 돈이 슈샤이어에 자동으로 풀려야 되는 거 아닐까? 나눠 가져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래야 되는데 아직도 슈샤이어에는 애들이 전부 다 뻘게 벗고 살아요. 이건 구라치는 게 아니라 슈샤이어 좀 문제 있습니다. 진짜로요. 애들이 빨개 벗고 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빙판인데 신발 없어가지고 맨발로 다니면서 구걸하고 동냥하고 이렇게 다니는데, 아니 진매들이 그 바에단 물리치고 나서 바에단의 재산을 어디다가 썼을까? 대체 뭘 하고 사는 겁니까, 진매드니?
까꿍.
형도 금자 간식비라고 보내면 한 번씩 금자가 굶은 듯이 먹방 찍잖아. 쉬샤 특집.
아, 이 강아지 짜장면 아주 좋습니다. 예. 야, 이거 아까 짜장면 있었던 그릇입니다. 예, 반짝거리네요. 나는 뻥 안 치고 그 금자 간식비라고 여러분들이 후원해주는 돈 전부 다 간식비로 씁니다. 제가 뭘 빼돌려요 그거 씨, 뭐. 저는 진매드닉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금자야, 뭐 했어 방금? 그거 아빠 그 햄버거 이거 뒤진 거야? 아무튼 그 <laughs> 진 매드닉 국정감사를 로스트아크 스토리팀에 강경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하루빨리 진 매드닉에 대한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바입니다.